근데 이 겨울방학이라는 유일한 기회, 그러니까 누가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. 야, 너 일월 달에 공부한 거 안 아쉬웠어? 열심히 한 거 같아? 아, 나 한 달 망한 거 같은데 이 두 달 열심히 한 친구 따라잡으려면 내가 지금 어떻게 할까? 없어, 그딴 거. 지금 일월이 지나고 이월이잖아. 그러면 이게 약간 뭐 분기점이라는 말 할 수도 있고, 분기점은 개뿔. 우리 시월까지 열심히 해야 돼. 아직 십분의 일 지났나? 근데 이 겨울방학이라는 단기간, 그리고 뭔가 내가 다른 어떤 시험 점수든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인이 없는 아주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, 이렇게 지금 겨울방학의 프레임을 딱 잡아두니까 되게 아쉬운 거야. 벌써 절반 지났거든. 그러니까 공부가 순간적으로 안 될 때마다 회의감이 몰려와.
아, 나 일월달 뭐 한 거지? 아, 조졌다. 공부한 건가? 얘는 지금 문제집 세 권 풀었다는데 아, 나 지금 이제 수원 끝내고 지금 이 하고 있네. 아, 나 진짜 망했어, 망했어.
이래버린다고. 누가 너한테 부정적인 얘기를 해준 것도 아닌데 혼자 나락으로 가는 거야. 절대 그러면 안 돼. 여러분들은 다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누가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. 야, 너 일월 달에 공부한 거 안 아쉬웠어? 열심히 한 거 같아? 그냥 딱 돌이켜보잖아? 그럼 돌이켜보면 내가 몇 강 들었고 내가 몇 권의 문제집을 풀었고 무슨 수업을 들었는지 그 결과만 남으니까 어, 아, 열심히 한 건가? 아, 아닌 것 같아. 좀 아쉬운 것 같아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당연해. 근데 그거는 우리가 정말 최고의 노력을 해본 경험이 없어서 그래. 최선은 다했겠지만 정말 최고, 그 극한을 찍어본 적이 없어서 그래. 그 경험이 없으면 항상 아쉬움이 남고 항상 뭔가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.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. 나도 교재를 만들고 나서 보면 아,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수업도 아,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, 그 아쉬움이 매번 들어. 근데 내가 그렇다고 해서 네 시간 전으로 돌아가서 딱 수업을 한다고 해보자. 정말 최고의 노력으로 내가 완벽하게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을 할 수 있을까? 못해. 그리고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최고의 노력을 하려고 하지 않아. 내가 한 일주일 동안 정말 뼈가 부서지도록, 내가 막 터질 정도로 공부를 할 거야 라고 계획을 세워도 못해. 그건 내 물리적이고 뭐 체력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내가 정말로 그렇게 했어. 정말로 그렇게 막 미친 사람처럼 최고의 노력을 했어. 근데 결과는 일주일 뒤에 내 점수가 바뀌어? 뭐가 바뀌어? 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 그러지 않거든? 변화 없어 아직은. 근데 생각해봐. 정말 많이 노력했는데 그런 결과가 안 바뀌어져 있어. 그럼 되게 큰 좌절을 한다. 와, 내가 일주일 동안 이렇게 뒤질나게 했는데도 이거 하나도 안 바뀌어? 똑같아, 제자리야? 야, 미친, 진짜 하기 싫다. 이런 좌절이 더 크게 온다니까. 그러니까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그걸 알고 있어. 그러니까 내 인생 최고의 노력을 잘 못해. 지금 당장의 어떤 결과를 가지고 내가 이 과거를 돌이켜봤을 때 내가 정말 열심히 한 것일까? 라고 하는 그 자기 반성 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. 근데 그걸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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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부정적인 요소로서 막, 아, 난 좀 안 한 것 같아. 난 더 할 수 있었는데 왜 이런 거지? 막 이렇게 할 필요 없단 말이야. 수능 백 일 남잖아?
그러면 미친 듯한 이제 전사의 심장으로 막 와 열심히 하겠다 하잖아? 오십 일 순삭이야. 오십 일 남았을 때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알아? 아, 미친 백 일만 있었다면 뒤질나게 열심히 할 텐데. 절대 안 돼. 똑같아. 오십 일 지나서 이제 삼십 일밖에 안 남잖아? 단 한 달? 어떤 마음이 들까? 와, 나 진짜 오십 일 전으로 돌아가면 진짜 개 열심히 할 것 같아요. 이때 팁을 알려줄게. 지나간 과거에 얽매여서 얼만큼 공부했는지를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하는데 내가 열심히 못하게 만드는 요인을 제거하세요. 조금씩. 잠깐 핸드폰을 뭐 버린다든지 <laughs> 정해진 시간 안에는 뭘 하겠다라고 약속을 한다든지, 그게 혼자 하기 힘들면 뭐 어머님, 아버님, 혹은 뭐 담임 선생님, 조교님 뭐 등등 다른 타인을 통해서라도 강제적으로 만들어봐. 그리고 보상이 있어야 되거든. 매번 그렇게 구속당하고 힘들게 갇혀진 상태에서 공부하면 스트레스 쌓여서 안 돼요. 그래서 매일마다 혹은 매주마다 내가 이만큼 공부했을 때 기분 좋은 거, 이걸 할 거야 라는 걸 만들어 놓으세요. 일주일에 한 번 야식으로 엽떡을 먹을 수도 있겠고, 정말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한두 시간 동안 산책이나 러닝을 할 수도 있겠고, 아니 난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니까 노래를 뭐 한두 시간 동안 부르겠다 이럴 수도 있겠고, 그렇게 당근도 주고 채찍도 주면서 지금 현재에만 바라보면서 노력해봐. 너무 과거에 막 얽매여서 막 어떻게 할까, 아 벌써 한 달 지났고 뭐 했고 막 야 망했다 이거 어떻게 해야지, 이 생각을 하게 되면 자꾸 지름길을 찾게 돼요. 지름길 없어. 그딴 거 지름길 없어. 그러니까 당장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봐.